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그 뭐지? 로블록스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거는 영상 돕기 찍을 좋은 타워인데요. 아주 이쁘죠? 갬성 타워. 이거를 오늘 한번 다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얼마나 오래 걸릴지 한번 도전. 얼마나 그 뭐지? 어디까지 깰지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다 못 깰 수는 있어요. 근데 왜냐면 너무 못하기 때문에 네, 부탁드려요. 이 정도면 잘하는 건가요, 여러분? 제 생각에는 너무 못한다고 생각해요. 여기네요. 여기에 비공개 서버로 할 수 있는데 제가 로벅스가 없어갖고 이렇게 비공개 서버로는 못해요. 그래서 다음에 꼭 한번 비공개 서버로 한번 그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요거를 조금 못하기 때문에 이거 자 만나면 너무 어려워 라는 타워예요. 다 사람들이 왜 멈춰있죠? 참 만나면 너무 어려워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 그 노래 아시죠? 좋았어요. 셋, 둘, 하나. 참 만나면 너무 어려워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. 헤헤. 아까 어떤 사람이 떨어졌네요. 난 너무 잘해요. 어머, 잘한다고 실수로 나왔네요. 헤헤. 제가 여기 회오리 님들은 여러분들은 그 뭐지? 헤어를 몇 칸까지 가는 건가요? 저는 한 8칸 정도? 그 정도밖에 못해요. 왜냐면 제가 잘 못하거든요. 거의 다 깨가는 상태일까요? 아니면 아예 다 아직 멀은 것 같나요? 셋, 둘, 하나. 자, 만남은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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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. 우마 우마. 응. 참 만남은 너무 어려워. 내 이름은 말이야. <clears throat> 제가 음치, 오, 벌써 다 깨버렸네. 오, 우리 또 봐, 안녕. 오. 참, 여기서 사요나라 할게요. 3, 2, 1.
사요나라 보쿠도 베이베 이츠 카와키무 와츠레르
스그니어 어깨로야. 여기 한번 적을게요. 얌. 에? 저 다 깼는데. 에. 짠, 여러분. 그러면 이제 안녕.